구백팔십조 원 규모의 국민 노후 자금을 관리하는 국민연금공단에는 상임감사라는 일종의 이인자격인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국회의원 출신 인사가 임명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런데 회계 업무 감사 등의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냐 하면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 인물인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박규준 기자.
네, 박규준입니다.
네, 연금공단 감사 자리에 오른 인물이 누굽니까?
네, 국민연금공단은 십일월 십오일 류지영 전 새누리당 의원을 공단 상임감사에 임명했습니다. 공단 상임임원 여섯 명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자리가 두 개인데요. 이사장과 바로 감사입니다. 류지영 신임 감사는 전체 커리어로만 보면 영유아 교육, 보육 관련 분야의 전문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 윤석열 후보 선거대책본부에서 유보통합정책특위 총괄위원장을 지냈고요. 이후 인수위 사회복지문화분과위원회 자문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올 사월부터는 교육부 장관이 이끄는 영유아 교육 보육통합 추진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 중입니다. 또 유아림이라는 유아용품 판매업체 대표이사 또 회장을 지냈고요. 회장 자리에선 감사 선임되기 전달에 내려왔습니다.
네, 그런데 정치인 출신으로 연금공단 감사 자리에 오른 사람이 또 있었습니까?
사실 연금공단의 정치인 출신 감사 선임은 이 파악이 가능한 십오 년간의 기존 사례에 비춰봤을 때 처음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최근까지 지방국세청장, 은행부행장, 자산운용사 대표, 금융지주사 임원, 언론인, 변호사 출신이 감사에 선임됐습니다. 대체로 법조인이나 세무회계 금융 분야 전문가들인데요. 이들 전문가가 감사로 오는 건 이 국민연금법상 이 공단 감사의 역할이 공단의 회계, 업무집행 상황 그리고 재산 상황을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공단 관계자는 전임 감사 임기 종료로 법률이 정한 신임 절차에 따라 임명권자가 임명한 걸로 알고 있다며 법상 추천 기준을 충족해 추천됐다고 말했습니다. SBSBiz 박규준입니다.